안녕하세요, 신반장입니다. 여기는 창고고요. 네, 샤시를 하면서 뜯어냈던 폐 목재들을 가지고 창고에 어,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차피 버려야 되는 폐 목재들인데요. 버리기도 힘들지만 음, 이렇게 만들어서 어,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만들고 있습니다. 기둥에 맞춰 댄 것은 문짝인데요. 네, 문짝을 이렇게 어, 네 개의 기둥에 얹어서 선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위에 버려야 되는 목재들을 크기대로 잘라서 이렇게 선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위에도 이제 채워야 되겠죠. 저 아랫부분은 싱크대 상판을 가지고 왔을 때 팔레트입니다. 팔레트를 밑으로 대고 그 위에 이렇게 폐목재, 문틀, 그리고 문짝 등등을 이용해서 선반을 만들고 있습니다. 네, 지난번에 전등도 설치했고, 그리고 여기는 어, 싱크대, 선반, 상부장, 그리고 하부장들을 어, 조금 리폼을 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역시나 그냥 버려지면 어, 폐기물밖에 되지 않지만 이렇게 조금 공간을 활용하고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조각조각 잘 나온 폐목재들을 선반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이 위쪽에도, 위쪽 문짝에도 선반할 자재들을 어, 올려서 아래처럼 만들어 줄 겁니다. 폐목재를 활용한 창고 선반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폐 싱크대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창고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